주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뻐하실 때에 주님 오심을 또한 우리도 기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눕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의 기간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끔 식당들을 다니다 보면 벽면에 무슨 사인이 하나 붙어 있거나 사진들이 종종 붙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유명인들이 다녀간 흔적이죠. 그 중에 시선을 좀 끄는 것은 야, 이런 분도 왔다 갔어? 하는 생각을 들게 만들 때가 가끔 있잖아요. 근데 아마 그 중에 가장 우리의 시선을 끄는 건 전임 대통령 중에 누가 왔다 갔다 하는 사진이나 뭐 이렇게 글이 써 있으면 야, 신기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근데 사실 그냥 그렇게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냥 밥 한번 먹고 간 겁니다. 뭐 엄청난 일인 것처럼 해놓지만 그냥 밥 한번 먹고 간 겁니다. 이야기거리는 될 수 있겠죠. 또 대통령이나 유명인들이 왔다 간 곳이니까 소문이 나서 장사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뿐이죠. 그러나 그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엄청난 사건이 이미 임하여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대통령보다도 더 유명한 사람들보다도 비교조차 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임마누엘이라고 말합니다. 임마누엘은 예수님의 별칭이기도 합니다. 자, 마태복음 1장 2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이라는 분명한 예수라는 이름이 있지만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에 대하여 별칭을 하나 붙여두는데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별칭을 붙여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 내용에 담겨져 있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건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인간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에게 단지 이야기거리 하나 주거나 혹은 추억 하나 남기려고 오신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우리는 살펴보면 되는 거예요. 일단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구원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 전까지는 구원받을 길이 없었어요. 죄로 인해 죽은 영이 다시 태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말하자면 거듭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와 주인으로 받아들이게 될 때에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영적으로 거듭나게 되고 영생하게 되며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놀랍고 충격적인 은혜입니다. 모두가 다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에요. 죄와 사망에 매여 있던 우리를 의와 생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거듭나지 못한 육신 가운데 살아가야 될 오늘 우리를 위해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가 성령을 따를 때에 우리가 육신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까지 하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사랑이 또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에게 오시지 않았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인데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를 다 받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도대체 어떤 종교에 이와 같은 모습이 있습니까? 이처럼 예수님의 오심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즉 임마누엘의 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런 은혜를요 우리가 받아놓고도 누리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임마누엘의 단어의 뜻을 안다고 해서 우리가 임마누엘의 은혜와 복을 누리고 산다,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중요한 건 깨닫는 거예요. 내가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나에게 과연 임마누엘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온몸과 마음으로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의미가 무슨 뜻인지를 온몸으로 깨닫고 마음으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만일 그렇지 않으면 이미 임마누엘의 은혜는 임하여 있는데 깨닫지도 못하고 누리지도 못하며 아무 능력 없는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깨달아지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스바냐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스바냐 선지자는 남왕국 유다의 요시야 왕 초기에 사역했던 선지자입니다. 남왕국 유다 백성들을 향한 메시지를 선포했어요. 북이스라엘은 이미 망했고, 그래서 그들처럼 죄악 때문에 망하지 않으려면 회개하고 죄로부터 돌아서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심판을 받게 될 거다. 이런 메시지를 선포한 선지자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심판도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 하고 계시는 거죠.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하지만 스바냐 선지자의 메시지가 남유다의 심판만을 말하는 절망적인 메시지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희망의 메시지예요. 비록 심판을 당하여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갈지라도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실 거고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하는 그런 은혜로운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모든 것이 죄로 인하여 생긴 거예요. 죄는요, 절대 무조건적인 용서가 없습니다. 죄를 그렇기 때문에 가벼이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릅니다. 물을 엎지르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엎지르진 물을 우리가 주워 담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대가가 지불되어야 하는데, 우리 죄에 대한 대가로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우리가 그냥 죄를 용서받은 게 아니에요. 내가 뭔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받은 것 같아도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다는 이 엄청난 대가가 치러진 거예요. 우리는 그 은혜로 죄사함을, 죄의 용서함을 받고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야, 나 이제 죄 문제가 해결됐으니 이제 아무렇게나 살아도 괜찮다, 이런 생각을 해서도 안 되는 거죠. 오히려 내 대신 대가를 치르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죄를 미워하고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 힘쓰는 삶을 살아요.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셨으니까 우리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힘써야 한다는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사람인데 어찌 이 연약한 우리가 죄를 안 짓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사하게도 회개라고 하는 은혜로운 방법을 마련해 주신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행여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범죄할지라도 즉시 그걸 깨닫고 죄를 뉘우치고 주님께로 돌아오면 용서해 주시겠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우리에게 임하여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회개란 말은요, 돌아선다는 말이에요. 가던 방향이 있는데 그 길로 계속 가는 게 아니라 돌아선다는 거예요. 돌아서 간다는 거예요. 죄의 길로 가던 발걸음을 돌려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 이것을 회개라고 말하는 거예요. 회개는 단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뉘우치기만 하면 그게 회개가 아니라 죄악된 것들을 다 끊어내고 다시는 그 길로 가지 않는 것이 참된 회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자신의 백성들에게 은혜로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기회를 줘도 이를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죄악의 길을 가게 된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마지막 기회를 주셔요. 어떤 기회겠어요? 매로 쳐서라도 돌아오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매로 쳐서 징계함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것은 마지막 기회. 그렇기 때문에 징계는요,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랑의 방식이에요. 우리를 미워해서 징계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는 거죠. 만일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지 않으신다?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버리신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내버려 두는 것, 자녀를 버리는 거죠. 때려서라도 징계를 해서라도 바른 길 가게 만드는 것이 진정한 사랑인 거예요. 스바냐 3장 14절에서 16절까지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비록 징계로 인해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다시 돌아오게 하실 거라는 거죠. 여러분, 나라가 망하고 70년의 포로 생활을 살아야 했던 것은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그들이 지불해야 될 대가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정도면 충분한 죄값을 치른 겁니까? 사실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떠난 그 모든 죄는 그 어떤 것으로도 용서받을 수 없는 죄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거죠. 부모도요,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했을 때 벌을 주잖아요. 그런데 심하게 막 그렇게 벌 주지 않아요. 어느 정도 자녀가 잘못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반성의 기운이 좀 보이면 어때요? 더 이상 벌 주지 않고 용서해 줍니다. 왜 그래요? 벌 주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벌 주는 게 목적이 아니고 깨우쳐서 바른 길로 이끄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도요, 유다 백성들이 저지른 것에 대한 죄에 대해서 징계가 목적이 아니었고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자신의 죄와 허물을 깨달아서 다시 하나님께로 온전히 나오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죄값이 다 치러져서 그들을 돌아오게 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 보실 때 야, 그만하면 됐다. 그래서 그 형벌을 제거해 주신다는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저지른 죄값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 그에 합당한 벌을 받는다라고 하면 우리 중에 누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네, 하나님이 그만하면 됐다 하고 용서해 주시고 받아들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정말 은혜로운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요, 우리의 형벌만 면해 주신 게 아니에요. 그저 용서만 해주신 게 아니에요. 원수만 쫓아내 주신 게 아니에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겠다 하신 거예요. 죄와 허물로 인한 징계로부터 용서받고 돌아온 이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는 은혜로운 말씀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결국 이 약속은요, 이루어졌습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그들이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영적으로도 우리에게도 적용이 돼요. 우리 역시 죄와 허물로 인하여 심판과 멸망을 향해 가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임으로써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찾아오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격으로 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실 수 있겠어요? 은혜롭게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우리 안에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요, 정말 중요해요.
우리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 이 믿음은 정말 중요해요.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근데 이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 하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있으니 너희가 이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닥친 환난이나 앞으로 혹시 닥쳐올지도 모르는 환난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그 확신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 모든 두려움은 결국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을 의지하면 성령께서 그 모든 두려움을 몰아내고 평안으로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 스바냐 3장 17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여러분, 얼마나 은혜롭고 힘이 되는 말씀입니까? 이 말씀은요, 찬양곡으로도 만들어져 가지고 저도 이 찬양 정말 많이 불렀습니다. 정말 하나님 그런 분이시고 이런 분이시구나 고백하며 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의 내용을 보면 내 안에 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나랑 함께 하신다는 것은요, 어떤 의미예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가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하나님이 어디에 계세요? 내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우리 하나님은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는 것은 그 전능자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신 전능자께서 내 안에 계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걸 믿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걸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내 안에 계신 전능자를 바라보고 그분께 구하고 의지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 계신 분이 누군지를 모르니까, 전능자가 내 안에 계심을 확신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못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기뻐하시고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부르는 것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마디로 우리를 너무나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있는 게 좋고, 우리와 소통하는 게 좋고, 우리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좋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이런 말 있잖아요. 불편한 동행. 불편한 동행이 무슨 뜻이에요? 어쩔 수 없이 함께 할 수밖에 없는데 안 맞아. 그러니까요, 같이 있으면 불편해요. 웬만하면 우리 최소한으로만 마주치자. 그런 관계죠. 근데 그런 불편한 동행은 오래 못 갑니다. 근데 만약에 내 안에 지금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데 하나님과 내가 불편해. 불편한 동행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서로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나님도 힘들고 우리도 힘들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어떻다고 했어요? 우리를 너무나 기뻐한대요. 우리 때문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실 정도로 기뻐하신대요. 우리를 잠잠히 사랑해 주시고 우리의 이름 부르는 것조차도 기뻐하신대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잘 표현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누군가가 좋으면, 누군가가 너무나 좋으면요, 자꾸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왜요? 이름 부르고 얼굴만 쳐다봐도 좋아하니까. 그리고 씩 한번 웃는 거예요. 왜 불러? 그러면 그냥 좋아서. 이런 거잖아요. 아이도요. 아이도 엄마 아빠가 너무 좋으면요, 어떻게 해요? 막 주변을 쫄래쫄래 따라다니고 막 주변을 빙빙 돌면서 아빠 엄마 하고 계속 부르는 거예요. 그럼 왜? 하고 부르면 그냥 씩 한번 웃고 마는 거예요. 왜? 너무 좋으니까. 근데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너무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그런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정말 중요한 질문이에요. 하나님은 내 안에 계셔서 나를 그렇게 기뻐하시는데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엄청난 일을 행하셨어요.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시는 이 놀라운 일을 행하셨고, 말도 안 되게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어요. 또 놀랍게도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믿는 자의 부활과 영생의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성령으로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까지 하는 거예요. 이게 모두가 다요, 오늘 우리랑 함께 하시고 싶어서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 따르면 유다 백성들을 징계해서라도 이렇게 함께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너희와 함께 있고 싶다.
오늘 우리를 위해서도 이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셔라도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느냐는 거죠. 여러분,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이에요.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한다면 주님이 어서 속히 오시기를 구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고 싶어 해야 맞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별 관심을 두지 않는다는 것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왜 천국 가고 싶으세요? 여러분은 왜 천국에 가고 싶으세요? 가면 좋으니까? 아유, 지옥 안 가고 싶어서? 여러분, 이건 잘못된 이유예요. 물론 그것도 우리가 얻는 은혜지만 그것이 우리의 이유가 될 수는 없어요. 천국에 가고 싶어하는 이유는 어떤 것이 되어야 되냐면 하나님과 함께 있고 싶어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하고 싶은 것이 오늘 우리의 소망이고 기쁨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백성들에게 신신당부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우리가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막 사랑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 안 해. 그럼 이게 온전한 신앙생활이 될 수 있을까요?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만을 더욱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게 깨달아지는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셔서 우리 안에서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이 샘솟듯 솟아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바냐 3장 18절에서 20절까지를 읽겠습니다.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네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기 읽어보면요, 그 죄악된 세상 가운데에 모두가 죄악 가운데서 살아간 것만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했어요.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 이 절기가 뭐예요? 하나님이 지키라는 절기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면서 절기를 지키지 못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사실 때문에 그걸로 인해 근심하는 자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죄악된 세상 가운데에 믿음을 지키기 위해 힘쓰는 사람들이에요. 모두가 죄악을 향해 갈 때 하나님을 향하여 있던 사람들이에요. 남유다의 죄악이 너무 커서 심판을 당하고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래서 자신들도 포로의 신세가 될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과의 절기를 지키지 못함을 안타까워하는 그들을 다시 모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돌아오게 하실 때 천하만민 가운데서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시겠다고까지 하셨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포로로 끌려간 모두가 다 돌아온 건 아니라는 거예요. 포로로 끌려간 숫자만큼 돌아온 것도 아니에요. 그 중에 일부만이 돌아왔어요. 어떤 사람들이 돌아왔을까요? 바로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이 돌아온 거예요. 하나님 예배하기를 사모하는 자들이 돌아온 거예요. 70년의 세월을 포로 생활을 보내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찾는 사람들이 돌아오게 된 거예요. 구원의 은혜와 영광은요, 여러분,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칭찬과 명성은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세상은 점점점 약해져 갑니다. 악해져 갑니다. 세상의 모든 환경과 문화가 우리를 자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런 세상의 흐름에 동화돼 가지고 죄악 가운데 살아갈 건지, 죄악의 길로 갈 것인지, 아니면 믿음을 지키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갈 것인지, 참된 예배자로 살아갈 것인지를 우리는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만으로는요, 세상의 흐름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와 계시는 거예요. 오로지 내 안에 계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이끌어 주심으로 우리가 그 모든 흐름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나의 모든 죄뿐만 아니라 내가 삶 속에서 당할 수 있는 모든 환난 가운데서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전능자가 내 안에 계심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너무나 기뻐하시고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능력 주심을 믿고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신앙인이야말로, 즉 임마누엘의 은혜를 누리는 신앙인이야말로 진정으로 주님 오심을 준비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임마누엘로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임하셔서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통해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신 거예요. 이 대림절 기간에 임마누엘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며 내 안에 찾아오신 하나님만을 철저히 찾고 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